신앙의 삶. 훈계. 내 아들아, 내 말에 주의하며 내가 말하는 것에 네 귀를 기울이라. 그것을 네 눈에서 떠나게 하지 말며 네 마음속에 지키라. 잠언 4장 20절에서 21절 말씀. 그것은 얻는 자에게 생명이 되며 그의 온 육체의 건강이 됨이니라. 잠언 4장 22절 말씀. 훈계를 좋아하는 자는 지식을 좋아하거니와 훈계를 싫어하는 자는 짐승과 같으니라. 잠언 12장 1절 말씀. 훈계를 저버리는 자에게는 궁핍과 수욕이 이르거니와 경계를 받는 자는 존용을 받느니라. 잠언 13장 18절 말씀. 아비의 훈계를 업신여기는 자는 미련한 자요 징계를 받는 자는 슬기를 얻을 자니라. 잠언 15장 5절 말씀.